안녕하세요. 현장에서 들려주는 땅 이야기. 제가 현재 위치한 곳은 안성 아이씨 경부고속도로가 내려오는 안성 아이씨 톨게이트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. 화면을 좀 당겨서 볼게요. 이게 안성시라 되어 있죠. 그리고 안성 톨게이트입니다. 예, 현장에서 보여주는 그대로고요. 이 도로를 또 따라서 한 바퀴 이렇게 보시면요, 여기 앞쪽에 보면 평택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평택시라고 딱 되어 있죠. 여기가 경계선상입니다. 여기서 보면 여기 경계선상이고, 안성시에서 톨게이트에서 나와서 우측으로 가면은 안성이고 좌측으로 가면은 평택입니다. 그리고 이 앞쪽에 있는 이 도로 같은 경우에 볼게요. 너무나 막혀서 여기가 삼십팔 번 국도입니다. 이 삼십팔 번 국도가 보면 지하로 뚫려 있죠. 이렇게 이쪽에 보면 지하로 너무 막혀서 지하로 뚫어 가지고서 안성으로 넘어가게끔 이렇게 만든 곳이 바로 어, 이 삼십팔 번 국도입니다. 현재 통행량이 굉장히 많고요. 저기 앞쪽에 차들이 막 지나다니는 곳, 네, 줌을 해볼게요. 여기가 경부고속도로입니다. 현재 경부고속도로 지금 내려가는 방향이고요. 그 아래쪽에 도로가 삼십팔 번 국도, 이 도로가 빠져가지고 공도로 갑니다. 저 앞쪽에 보이는 아파트, 이곳이 바로 공도입니다. 공도 현재 인구는 안성시에서 보면 육만여 명 정도 됩니다. 육만 명 정도가 사는 도시가 공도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바로 여기가 안성 아이씨고요. 이 안성 아이씨 바로 너머에 보면 바로 붙어 있습니다. 여기가 크레인 지금 보이고 있죠. 여기가 안성 스타필드입니다. 이 안성 스타필드 같은 경우에는 약 육만여 평에 연 고용 인원이 한 사천 명 정도 되고요. 사천여 명 정도의 간접 고용 인구가 만 육천 명 정도 되고 있고, 한 육천억 원 들여가지고서 올해 시월에 개장을 목표로 지금 공사를 한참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왼쪽 화면에서 보면 이 왼쪽에는 안성이라 그랬고요. 요 아파트가 보이는 쪽 있죠. 이건 또 평택입니다. 그러니까 평택과 안성시를 기준으로 보면 이 도로 삼십팔 번 국도를 보면 오른쪽은 평택, 왼쪽은 안성입니다. 그래서 이 스타필드 이 너머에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저 위에 지금 좀 줌을 해서 보면 여기 공사하고 있죠. 이게 바로 스타필드입니다. 그러니까 이 스타필드는 바로 안성 아이씨와 경계선을 두고 있죠. 안성 아이씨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곳, 이곳이 바로 스타필드입니다. 그런데 바로 이 앞쪽에 배후에 보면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섰죠. 이 풍부한 배후 도시 때문에 안성 스타필드가 뜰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주변의 배후 도시로 인해서 수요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스타필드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향후에 토지 지가를 보면 이 중심으로, 스타필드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걸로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투자적인 측면으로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투자적인 측면으로 보면 이 부근에는 땅이 없습니다. 이 부근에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땅 자체가 없지요. 그럼 어디에 있느냐? 바로 이 스타필드 뒤쪽으로 보면 양진중학교라고 있어요. 그 양진중학교 뒤쪽으로 가면은 그래도 가용할 수 있는 땅들이 좀 있습니다. 아직까지 거기에 그렇게 많이 개발되고 그러지 않, 않았거든요. 참 신기하더라고요. 그게 바로 그 양진중학교 뒤쪽으로 보면 삼십팔 번 국도가 우회하는 도로로 지금, 어, 계획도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쪽 중심으로 보면 토지지가가 현재 자연녹지입니다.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로 되어 있으면서 평당가가 한 이백에서 도로에 바짝 붙었던 것들은 이백오십 이 정도 되고요. 거의 붙지 않고 들어가 있는 그런 도로 같으면 이백만 원 안쪽에 지금 되어 있는 땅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토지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직접 현장에 방문해서 좀 조사도 해보시고 하면 좋은 땅을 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현장에서 들려주는 땅 이야기, 안성 아이씨에서 안성과 평택을 바로 구분할 수 있는 삼십팔 번 국도 갈림길에 서 있는 위치에서 정보를 전달해 드렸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